혈압 수치는 괜찮다고 하는데 왜 이렇게 어지럽고 가슴이 뛸까요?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혈압이 확 올라가요. 제 성격 문제일까요? 오늘은 바로 그 고혈압에 대해서 원인부터 관리 방법까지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의사 조자연입니다. 고혈압은 혈관 속 혈액이 지나치게 높은 압력으로 흐르는 상태를 말합니다. 수축기 혈압 백사십 이상이거나 이완기 혈압 구십 이상이면 고혈압으로 진단되죠. 문제는 증상이 거의 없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침묵의 살인자라는 별명이 붙기도 했는데요. 이 고혈압을 방치하면 뇌졸중, 심근경색, 신부전 같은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질 수도 있어 결코 가볍게 볼 수 없습니다. 고혈압의 원인은 대부분 생활 습관에 있습니다. 짜게 먹고 운동은 안 하고, 스트레스는 많고 잠은 못 자고, 거기에 또 가족력까지 있다면 위험도는 더 올라가겠죠. 한의학에서는 이런 고혈압을 단순히 수치의 문제가 아니라 몸속의 기혈순환이 막히고 장부 기능이 조화를 잃은 상태로 봅니다. 대표적인 체질 유형으로는 짜증이 많고 얼굴이 붉어지는 간화 상염형, 체력은 약한데 열감과 두근거림이 있는 음허 양항형, 어지럽고 머리가 무겁고 가래가 많은 담탁형. 이렇게 고혈압도 사람마다 원인이 다르기 때문에 치료 역시 달라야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고혈압을 이런 식으로 관리합니다. 체질과 병증에 맞춰 간의 열을 내리거나 음을 보충하고 담을 없애주는 한약치료, 백회, 태충, 풍지, 내관 같은 혈자리를 자극해서 자율신경 안정을 돕고 혈관 긴장을 완화하는 침치료도 있고요. 뜸과 약침으로 혈류를 개선하고 장부 기능을 강화하고 교감신경을 조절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단순히 수치를 낮추는 게 아니라 몸 전체의 균형을 회복하는 데 초점을 둡니다.
첫 번째, 침묵의 살인자는 그냥 별명이 아닙니다. 고혈압은 별다른 증상 없이 진행되지만 우리 몸속에서 조용히, 그렇지만 확실하게 혈관을 망가뜨립니다. 예고 없이 찾아오는 뇌출혈, 심근경색, 콩팥 기능 저하 모두 혈압 조절이 안 돼서 생긴 것입니다. 아직 나는 괜찮은데? 별 증상이 없는데? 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미 몸 안에서는 시한폭탄이 째깍째깍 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어요. 두 번째, 원인은 바로 우리들의 일상 속에 있습니다. 짜게 먹고 살은 점점 찌고 앉아서 일만 하고 운동은 안 하고 스트레스는 쌓이고 잠은 부족하고 현대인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모든 게 고혈압의 원인입니다. 당연히 가족력도 무시 못하지만 결국은 내가 하루하루 어떻게 사는지가 관건이에요. 좋은 소식이라면 습관을 바꾸면 수치도 몸도 인생도 전부 바뀐다는 점이에요. 고혈압은 생각보다 훨씬 조절 가능한 병입니다. 세 번째, 숫자보다 중요한 건 몸의 흐름이다. 혈압계의 수치는 힌트일 뿐입니다. 진짜 중요한 건 내 몸의 상태예요. 한의학에서는 몸의 흐름을 보며 원인을 찾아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마다 치료법이 달라지죠. 결국은 조화롭고 안정적인 몸을 만드는 것이 가장 근본적인 고혈압 치료입니다. 어쩌면 고혈압은 몸이 나에게 보내는 마지막 경고이자 첫 번째 기회일지 모릅니다. 이제는 나 좀 챙겨줘. 그동안 너무 무리했어. 고혈압은 그렇게 말하고 있을지도 모르죠. 약을 먹는다고 끝나는 것도 아니고 괜찮겠지 하고 넘긴다고 사라지는 병도 아닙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어요. 이 고혈압은 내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확실히 바뀔 수 있는 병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혈압 때문에 혹시 고민 중이시라면 그건 오히려 삶의 방향을 다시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향을 바로잡는 데 한의학이 아주 좋은 나침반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몸을 이해하고 건강한 삶을 되찾으실 수 있도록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조화로운 순환을 한방톡톡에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한의사 조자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